안녕하세요. 상품 종류가 너무 많아 무엇을 사야 할지 망설여질 때 탑 파이브는 결정을 돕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가장 인기 있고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 면 뽑는 제면기를 소개드립니다. 제품 기준은 상품평 기준으로 정리했으며 가격의 기준은 업로드 날짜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. 영상 속 제품 구매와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면 뽑는 제면기 이 작은 기계 하나로 신선하고 쫄깃한 면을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밀가루와 물, 계란만 넣으면 몇 분 만에 원하는 굵기의 면이 완성됩니다. 칼국수, 라면, 우동, 심지어 파스타까지 제면기 하나로 끝낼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? 게다가 손으로 반죽하고 자르는 번거로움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안심입니다. 요즘 같은 때 집에서 뭔가 특별한 걸 시도해보고 싶다면 직접 만든 신선한 면으로 요리하는 기쁨을 느껴보세요. 바로 이 제면기로 가능합니다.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